나는 나비야 자꾸 중요치 않아 세상의 거대함
두 남자의 가슴 시린 우정 이야기를 그린 뮤지컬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가 다시 한번 무대에 올랐습니다.
춤추며 만족해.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는 이천육 년 캐나다에서 초연된 작품으로 국내에서는 이천십 년에 초연됐죠. 작품은 베스트셀러 작가인 토머스가 죽은 고향 친구 앨빈의 공덕을 기리는 송덕문을 쓰며 지난 추억을 돌아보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혼자 세상을
멋스러운 신사복에 펜을 집어든 토머스.
외롭던 초등학교 일 학년
베스트셀러 작가인 토머스는 삼십 년 지기 죽마고우 앨빈의 송덕문을 쓰려 합니다. 어떤 내용을 써야 할지 고민하는 토머스 앞에 작고한 앨빈이 환영이 되어 나타났고 둘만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만나게 일 학년 때 선생님 덕분에 학교는 좋은 곳이 되었어. 아직 선명하게 남아있어. 여자 얼굴에 검은 수염. 갱년기가 지났을까 여자들은 그럴 때가 이때
여섯 살에 엄마를 잃고 서점을 운영하는 아버지와 단둘이 살아가는 앨빈.
면도기도 선생님의 수염엔 똑 부러지고 말았었다네.
엄마가 그리운 앨빈은 할로윈 파티 때마다 죽은 엄마의 가운을 입습니다.
하루가 밝아졌어.
하지만 괴상한 할로윈 복장 때문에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그때 한 애가 종이로 만든 날개를 등에 붙이고 옷걸이를 구부려 만든 천사 머리띠를 하고 톰 소여라고 써붙인 책 겉표지를 들고 등장했지. 다들 이건 뭐야 하는 표정이었어.
그런 앨빈에게 천사 클레란스의 복장을 한 토마스가 나타나 도움을 줍니다.
어떤 애는 슈퍼맨이라고 우겼고 어떤 애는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우겼죠.
선생님 저요, 저 진짜 알아요. 영화 멋진 인생에 나오는 천사 클라란스입니다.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천사였어요.
애들은 전부 다 비웃었죠.
난 울었고
그렇게 절친이 된 둘은 각별한 우정을 쌓아갑니다.
책방의 영혼이 외치는 소리가 지금 나한테도 막 들려. 지금 이 순간 나의 조상들이 내린 영혼의 힘으로 네 선물을 향해 인도해줄게.
시간이 흘러 토마스는 고향을 떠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그냥 조리 비행기나 하나 사달라니까.
앨빈은 고향에 남아 아버지의 서점을 운영하게 됩니다.
앨빈입니다.
토마스입니다.
나의 친구 토마스에게
토마스, 토마스,
한 선물을 주소서.
토마스.
이야기를 찾아주소서.
앨빈은 토마스가 바빠질수록 서운했고 토마스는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앨빈이 못마땅합니다.
뭐 들려?
앨빈의 송덕문을 써내려가던 토마스는 차마 몰랐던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쓴 모든 글의 영감은 죽은 친구 앨빈으로부터 얻었다는 것.
눈송이 같아 앨빈, 손에 잡을 수 없어. 바로 사라져버려.
인생처럼.
토마스는 스스로 강물에 뛰어든 앨빈을 그리워하며 송덕문을 하얀 눈처럼 공중에 날립니다.
찬바람에 눈송이 흩날리고
나무 사이로 노래소리 들릴 때 조각조각마다 살아난 마법처럼 눈 위로 떠올랐죠.
천사들의 영혼 깨어나
수천의 천사가 살아나서 수천 개의 이야기로 하나의 노래를 불렀죠.
콧바람에 눈 흩뿌려지고
무대 위에는 앨빈이 좋아하던 흰 눈꽃이 피어오릅니다.
우리 천사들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뮤지컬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는 아름답고 눈물겹습니다. 동화처럼 펼쳐지는 이들의 이야기가 눈송이처럼 아름답고 떠난 뒤에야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는 이들의 우정이 눈물겹습니다.
내가 부를 때면 살아나겠죠.
천사 클레란스의 손길을 그리며 강물에 몸을 던진 앨빈의 모습은 눈시울을 적십니다.
나를 감싸는 마법,
무대 위로 쉴 새 없이 휘날리는 종잇장은 작품에서 빼놓을 수 없는 관람 포인트입니다. 앨빈이 그토록 선망하는 천사 클레란스는 미국 프랭크 캐프라 감독의 천구백사십육 년 흑백영화 멋진 인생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이 영화를 본 관객이라면 자살한 앨빈의 심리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배우들의 감성 연기와 감미로운 음악이 돋보이는 뮤지컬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